여러분, 지금 지갑 속에 오만 원짜리 한 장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돈이 당신의 손에 쥐어져 있는 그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불과 삼 년 전, 이천이십삼 년 무렵만 해도 이 오만 원이면 온 가족이 치킨 두 마리를 시켜 먹고 큰 병 콜라까지 곁들여 여유롭게 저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친구를 만나 삼겹살 구이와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웃음꽃을 피우는 그런 평범한 행복이 가능했죠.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년의 대한민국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치킨 한 마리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을 넘고 배달비를 더하면 삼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삼겹살 일 인분은 이만 원 시대에 접어들었고 소주 한 병조차 육천 원을 호가합니다. 오만 원 한 장으로는 두 사람이 기분 좋게 취하기조차 버거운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닙니다. 우리 중산층의 삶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신호입니다. 월급 명세서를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작년보다 얼마나 올랐나요? 통계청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인상률은 겨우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월급으로 치면 한 달에 고작 삼만 오천 원 정도 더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매일 점심으로 사 먹는 비빔밥 한 그릇의 가격은 지난 일 년 새 무려 십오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커피숍에서 라떼 한 잔을 사 먹는데도 오천 원이 기본입니다. 월급은 거북이처럼 느릿느릿 기어가는데 물가는 토끼처럼, 아니 치타처럼 앞서 달려갑니다. 이 불균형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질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중산층 사이에서는 아주 조용하지만 그 어떤 비명보다 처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간다는 말이 더 이상 농담이 아닌 공포스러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해본 돈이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이고 어제보다 오늘 더 가난해진 듯한 그 기분, 이건 여러분만의 착각이 아닙니다. 통계로도 증명됩니다. 한국은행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이천이십오 년 내내 구십 대 초반을 맴돌며 백 이하의 비관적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미래를 불안해하고 지출을 줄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이자 핵심인 중산층이 생존을 위해 처절하게 잘라내고 있는 오 가지 소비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건 단순히 아껴 쓰자는 수준의 조언이 아닙니다. 외식, 취미, 자동차, 심지어 자존심까지 포기하며 버티고 있는 생존의 현장을 생생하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교촌치킨 같은 대기업들이 어떻게 소비자를 기만했는지, 거리에 붙은 폐업 정리, 현수막 뒤에 어떤 교활한 함정이 숨어 있는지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불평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직면한 현실을 직시하고 대처 방안을 모색하는 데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서늘한 그러나 피할 수 없는 현실을 공개합니다. 가장 먼저 무너진 것은 바로 식탁입니다. 먹는 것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이자 삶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지금 중산층은 이 기본적인 욕구조차 계산기를 두드리며 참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가 상승이 식생활의 뿌리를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런치플레이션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이는 점심과 물가 상승을 합친 신조어로 직장인들의 점심값이 급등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어, 한국노총의 조사에 따르면 서울 시내 직장인들의 평균 점심 비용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일만 이천 원에서 일만 삼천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커피 한 잔까지 더하면 하루 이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한 달 근무일 이십 일을 기준으로 하면 점심값만 사십만 원이 넘습니다. 이는 월 소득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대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매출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지에스이십오나 씨유 같은 편의점 체인의 도시락 판매량은 이천이십오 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과거에는 맛집을 찾아다니며 미식의 즐거움을 추구하던 시대였지만 이제는 단순히 허기를 채우면 되는 사료의 시대가 도래한 듯합니다. 이 변화는 씁쓸합니다. 왜냐하면 가족 식사나 친구와의 식사가 더 이상 여유로운 시간이 아닌 비용 절감을 위한 계산의 시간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비싼 돈을 내고 사 먹어도 예전만큼의 만족을 얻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슈링크플레이션의 꼼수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는 가격은 그대로 두면서 제품의 양이나 크기를 슬쩍 줄여 사실상 가격을 인상하는 교활한 수법입니다. 기업들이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소비자를 속이는 전형적인 방법이죠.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교촌치킨 사태입니다. 국민 간식으로 불리던 치킨 업계의 선두주자 교촌치킨이 어떤 짓을 저질렀습니까? 그들의 인기 메뉴인 허니콤보나 레드콤보의 중량을 슬그머니 줄였습니다. 소비자들이 왜 이렇게 양이 적어? 라고 항의하자 교촌 측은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라는 변명을 내놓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퍽퍽한 가슴살 대신 쫄깃한 다리살 비율을 늘렸고 튀김옷을 얇게 조정했다는 식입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실제로 저울에 달아보니 기존 칠백 지, 팔백 지이던 치킨 무게가 오백 지, 육백 지로 줄어들었습니다. 무려 이백 지, 즉 이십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양이 증발한 겁니다. 가격표에 적힌 숫자는 변함없지만 내 입으로 들어가는 실제 고기 양은 사라진 셈입니다. 이는 명백한 사기에 가까운 가격 인상입니다. 이 사태의 배경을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교촌치킨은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원재료 가격 상승을 이유로 제품 조정을 시작했습니다. 닭고기 수입 가격이 코로나십구 여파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기름값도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기업은 이를 소비자에게 솔직히 밝히지 않고 품질 개선이라는 미명하에 양을 줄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사에서 교촌은 과징금을 부과받았고 소비자 단체로부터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결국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주가는 삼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의 분노가 폭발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게 교촌치킨만의 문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슈퍼마켓이나 편의점에 가서 과자 봉지를 들어보십시오. 봉지 안에는 질소가스가 가득 차 있고 실제 과자는 바닥에 깔려 있을 뿐입니다. 유명 과자 브랜드들의 경우 과거 백 기이던 내용물이 팔십 기으로 줄어든 사례가 허다합니다. 우유팩은 일 엘에서 구백 밀리리터로, 참치캔은 백오십 개에서 백삼십오 개로, 냉동만두는 오백 개에서 사백오십 개로 이런 슬쩍 줄이기가 산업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 따르면 식품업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최근 이 년간 슈링크플레이션을 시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들의 변명은 한결같습니다. 원가 상승을 감당하기 위해 불가피하다거나 환경 보호를 위한 포장 축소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반쪽 진실입니다. 실제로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은 물가 상승 기간 동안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식품회사들의 이천이십오 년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은 십 퍼센트 증가했지만 원가 비율은 오 퍼센트만 올랐습니다. 나머지 차익은 기업의 주머니로 들어간 셈입니다. 소비자들은 더 비싼 돈으로 더 적은 양을 사 먹게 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식탁은 이로 인해 점점 더 빈약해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배부르게 먹어라고 말하기가 겁나는 세상입니다. 영양 불균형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중산층 가구의 영양 섭취 수준이 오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저렴한 인스턴트 식품 의존도가 높아진 탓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현주소는 바로 이겁니다. 기본적인 식생활조차 위협받는 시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소비자들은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먼저 슈링크플레이션을 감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제품 구매 시 무게나 용량을 확인하고 이전과 비교하세요.
앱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는 슈링크플레이션 리스트를 참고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지역 농산물 직거래나 대형마트의 피비 상품을 활용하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소비자 단체의 목소리를 높여 기업의 투명성을 요구해야 합니다. 이 변화는 우리 모두의 참여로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사라진 거는 보여주기식 취미입니다. 불과 이, 삼 년 전 코로나십구 시국이 끝나갈 무렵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골프와 캠핑 열풍을 기억하십니까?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는 라운딩 사진, 고가의 텐트와 캠핑카 사진이 도배되었습니다. 골프는 성공한 중산층의 상징이었고 캠핑은 여유로운 삶의 증명서처럼 여겨졌습니다. 그 시절 골프장 예약은 몇 달을 기다려야 했고 캠핑용품 매장은 호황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년 그 열풍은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중고 거래 앱 당근마켓을 켜보십시오. 수백만 원짜리 골프채 풀세트가 반값에, 아니 삼분의 일 가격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 글의 사연은 제각각입니다. 연습장에서 딱 두 번 썼습니다. 머리 올리려고 샀는데 사정이 생겨서 팝니다. 이혼으로 인해 정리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공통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유지 비용이 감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골프 한번 나가려면 그린피 십만 원, 카트비 오만 원, 캐디피 십만 원, 식대와 교통비까지 합치면 일 인당 최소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이 듭니다. 주말에 가족과 함께 하려면 더 부담스럽습니다. 캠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인 가족이 캠핑 한번 가려면 텐트와 침낭 같은 기본 장비값은 백만 원을 넘고 캠핑장 예약비 십만 원, 기름값 오만 원, 고기와 식재료 이십만 원, 총 오십만 원이 우습게 나갑니다. 고정비가 치솟는 상황에서 이런 귀족 취미는 가장 먼저 구조조정 대상이 됩니다. 이 변화의 배경을 살펴보죠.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억눌렸던 소비 욕구가 폭발하며 골프와 캠핑 붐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가 시작되면서 유지비가 문제인 날입니다. 한국 골프장 경영협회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골프장 이용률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때 예약 없이는 칠 수 없었던 스크린 골프장이 지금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사장님들의 한숨소리가 깊어집니다. 손님이 반토막 났어요. 금리가 오르니 사람들이 취미를 포기하네요. 캠핑 용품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네마다 우후죽순 생겨났던 매장들이 폐업 정리 현수막을 내걸고 있습니다. 코오롱이나 노스페이스 같은 브랜드들의 캠핑 라인 매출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의 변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중산층이 더 이상 여유를 연기할 수 없을 만큼 경제적으로 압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꿈과 로망이 짐이 되어버린 시대입니다. 창고 구석에 먼지 쌓인 골프백이나 텐트는 몰락한 중산층의 자화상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취미 포기의 이면에는 정신적 피로도 있습니다. 취미는 스트레스 해소의 수단이었는데 이제는 비용 부담으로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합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취미 상실이 우울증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서 중산층의 우울증 진료 건수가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안으로는 어, 저비용 취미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 산책이나 홈트레이닝, 무료 온라인 클래스 등이 있습니다. 중고거래를 통해 저렴하게 장비를 구입하거나 지역 커뮤니티 모임을 활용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경제 안정화가 필요합니다. 정부의 취미 지원 정책, 예를 들어 문화 바우처 확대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붕괴는 가장 충격적인 지표, 바로 자동차에서 나타납니다. 여러분, 요즘 도로 위를 유심히 보십시오. 십 년, 십오 년 된 구형 소나타나 아반떼가 부쩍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 현상은 통계로도 명확히 증명됩니다. 국토교통부의 이천이십사 년 자료에 따르면 국내 승용차의 평균 교체 주기가 십오 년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아이가 태어나서 중학생이 될 때까지 같은 차를 타는 걸 의미합니다. 과거 이천 년대에는 칠, 팔 년 주기가 일반적이었는데 이제는 거의 두 배로 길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삼 년, 오 년 타면 새 차로 바꾸는 게 중산층의 상식처럼 여겨졌습니다. 이번에 그랜저 신형 나왔다는데 옵션 풀 풀어서 사자하며 계약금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새 차 가격이 너무 올랐습니다. 국산 중형 세단도 기본 삼천만 원, 옵션 추가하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입니다. 수입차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더 무서운 건 할부금리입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유지되면서 자동차 대출금리가 오, 칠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이 배경에는 카푸어 현상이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카푸어라는 말이 유행했죠. 원룸에 살아도 포르쉐를 타고 편의점 도시락을 먹어도 벤츠를 타던 젊은이들, 그들이 이용했던 게 바로 유예 할부였습니다. 차값의 오십 퍼센트만 먼저 내고 나머지는 삼, 오 년 후에 갚는 방식으로 월 오십만 원만 내면 외제차 오너가 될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르면서 이 유혹은 지옥의 족쇄가 되었습니다. 유예기간이 끝나고 원금을 갚아야 할 시기가 왔는데 목돈은 없고 다시 대출을 받으려니 금리가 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차를 경매에 넘기거나 감당할 수 없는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 카푸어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카푸어가 되고 싶어도 될 수 없는 시대입니다.
중산층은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지금 차 바꾸면 매달 백만 원씩 할부금이 나가는데 이걸로 대출 이자 내고 학원비 내야 해. 결론은 뻔합니다. 고쳐서 타자. 굴러만 가면 된다. 자동차 정비소는 호황을 누리는데 신차 영업소는 파리만 날립니다. 한국자동차 산업협회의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 따르면 신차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했으나 중고차 거래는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십오 년 된 낡은 차 핸들을 잡고 출근하는 가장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 낡은 차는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라 가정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방패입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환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오래된 차량의 배출가스 증가로 미세먼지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그린카 보조금 정책이 더 확대돼야 할 이유입니다. 대처 방안으로는 중고차 시장을 활용하거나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려하세요. 할부 대신 현금 구매를 목표로 저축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카셰어링 서비스처럼 필요시만 차를 빌리는 방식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번째, 중산층이 돈을 아끼려다 오히려 돈을 뜯기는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야겠습니다. 지갑이 얇아지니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싼 물건을 찾습니다. 그 심리를 악용하는 사기꾼들이 기승을 부립니다. 동네 번화가를 지나다 보면 이런 현수막을 자주 보게 됩니다. 건물주와 싸웠습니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폐업 정리, 전품목 팔십 퍼센트 세일, 등산복, 화장품, 신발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팝니다. 오늘만 장사하고 떠납니다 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십시오. 그 가게는 다음 달에도 내년에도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름만 바꿔서 옆 동네에 또 나타날 겁니다. 이것은 깔세라고 불리는 전문적인 땡처리 업자들의 수법입니다. 이들은 전국을 돌며 가짜 폐업 세일을 열고 소비자들을 현혹합니다. 이들이 파는 유명 브랜드 등산복 오만 원은 알고 보면 상표를 교묘하게 위조한 짝퉁이거나 십 년도 더 된 악성 재고입니다. 천연가죽 신발 삼만 원은 며칠 신으면 밑창이 뜯어지는 싸구려 합성 피혁입니다. 화장품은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성분을 알 수 없는 중국산 저질 제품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이천이십오 년 조사에서 이런 가짜 세일로 인한 피해 건수가 오만 건을 넘었습니다. 왜 사람들은 여기에 속을까요? 심리학적으로 anchoring 효과 때문입니다. 정가 오십만 원이라는 높은 가격표를 먼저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할인가 오만 원을 붙여놓습니다.
우리의 뇌는 자동으로 와 사십오만 원 벌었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물건의 실제 가치는 애초에 오천 원도 안 되는 쓰레기였습니다. 이 효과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데니얼 카너먼의 연구에서 유래한 것으로 마케팅에서 자주 악용됩니다. 중산층이 무너지는 냄새를 맡고 하이에나 떼가 몰려든 형국입니다. 돈을 아껴보려는 절박한 마음을 이용해 쓰레기를 명품으로 둔갑시켜 팝니다. 오만 원을 아끼려다 오만 원을 버리는 꼴입니다. 폐업 현수막을 보면 불쌍하다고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마지막 남은 현금을 노리는 덫입니다. 피해를 방지하려면 먼저 세일 현수막을 의심하세요. 브랜드 공식 사이트에서 가격을 확인하고 리뷰를 검색하세요. 또한 소비자 상담센터 천삼백칠십에 문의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 인증 마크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변화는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정신적 변화입니다. 한때 우리는 YOLO를 외쳤습니다. 인생 한 번뿐이다. 즐겨라, 써라. 내일이 없는 것처럼 소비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과 이천이십 년대 초반 이 트렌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YOLO는 갔습니다. 그 자리에 YONO가 왔습니다. 하나는 충분하다. 꼭 필요한 것만 산다. 겉으로는 미니멀리즘처럼 보이고 현명한 소비 트렌드처럼 포장되지만 그 속내는 처절합니다. 돈이 없어서 미래가 너무 불안해서 강제로 선택한 비자발적 절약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천삼십 세대와 사천오십 세대를 가리지 않고 무지출 챌린지가 유행합니다. 하루 종일 돈 한 푼 안 쓰기에 도전하고 냉장고에 남은 재료로만 밥을 해먹는 냉파를 인증합니다. 오픈 채팅방에는 거지방이 생겼습니다. 서로의 지출을 감시하고 돈을 쓰면 혼을 냅니다. 예전에는 명품백을 샀다고 자랑하는 하울 영상이 인기였지만 지금은 나 이거 안 샀다, 삼 년 동안 일억 모았다는 저축 인증 영상이 박수를 받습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단단함이 멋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니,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지갑을 닫고 낡은 차를 타고 외식을 줄이는 건 여러분이 궁상 맞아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친 물가와 고금리, 그리고 불안한 경제 시스템 속에서 가정을 지키기 위한 가장의 위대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자산 버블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빚을 줄이고 현금을 쥐고 버티는 것, 그것이야말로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십오 년 된 차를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낡은 소파를, 유행 지난 옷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여러분이 이 거친 경제 폭풍 속에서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빚에 무너지지 않고 버텨냈다는 생존의 훈장입니다. 남들의 시선, 에스엔에스 속의 가짜 화려함에 속지 마십시오. 그 화려함의 뒤에는 감당 못할 빚이 있고 불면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도시락을 싸고 만 원짜리 한 장을 아끼는 여러분의 통장에는 미래를 위한 진짜 힘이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납작 엎드려야 할 때입니다. 소비라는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조정기가 지나고 나면 빚 없이 현금을 쥔 여러분에게 반드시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살아서 버텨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팍팍한 현실을 버티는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확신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피눈물 나게 아낀 돈을 그냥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면 안 되는 이유, 인플레이션 시대에 내 돈의 가치를 지키는 구체적인 자산 방어 전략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달러, 금, 채권, 주식, 이티에프, 무엇이 진짜 방패가 될 수 있는지 낱낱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